안녕하세요. 아이린입니다. 우리 오늘은 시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처럼요. 과거, 미래, 현재 시제 중간에 있고요. 그리고 진행형, 우리 오늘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더 더해서 완료 시제라던가 아니면 미래 완료 진행형, 현재 완료 진행형, 과거 완료 진행형 등의 여러 가지 기타 시제가 존재하는데요. 지금 여기 일 유닛 일에서 이걸 다루는 이유는요. 어쨌든 이 세 개가 기본형 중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걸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그 다음에 조금씩 두 가지가 혼합되어 있는 시제가 들어가더라도 여러분 헷갈리는 일이 줄어들 거예요. 자, 과거 시제 바로 살펴볼게요. 말 그대로요. 과거에 일어난 일이나 상태를 나타냅니다. 우리 그럼 과거를 나타내는 말, 부사나 부사구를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죠. Yesterday, last. 자, last 지난주라고 해봐요. 그럼 뭐예요? Last week. 지난달이면요. Last month. 지난 해면은요. Last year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자, ago가 들어가도 마찬가지야. 한 시간 전, one hour ago. 이틀 전, two days ago. 이런 식으로요. 자, in 다음에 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사 년이잖아요. 저는 이천이십삼 년이면요. In twenty twenty-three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사나 부사구를 통해서 아, 이것 때문에 분명 이미 벌어진 일이구나, 과거 시제이구나를 여러분이 알 수 있으셔야 돼요. His family moved. 자, 이사를 갔습니다. 어디로요? To another city. 다른 도시로요. 언제요? A few years ago. 몇 년 전에요. 아, ago가 들어가서 move의 과거형 moved를 썼구나. 알 수 있습니다. Aria looked excited. 자, Aria는요, 신나 보였습니다. 언제요? Yesterday. 어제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 look에다 ed 붙여서 looked로 바뀌었겠죠. 자, 미래 시제예요. 우리 미래 시제는요, 크게 will 동사 원형과 be going to 동사 원형으로 나뉩니다. 자, 미래에 일어날 일이잖아요. 그런데 즉흥적인 거예요. 어떤 계획이 딱히 없을 때. 하지만 내가 이렇게 하겠다는 의지가 들어갔을 때 조동사 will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시고요. 여러분이 한 시간 뒤에 혹은 정확한 정해져 있는 시간에 무엇을 할 거다 계획된 미래를 나타낼 때는요. be동사 플러스 going to 동사 원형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거 두 개 자체를 구분하는 문제를 많이 내지는 않고요. 그냥 여러분이 어떤 문맥을, 어떤 문장을 읽었을 때, 아, 이게 계획적이구나, 좀 덜 계획적이구나, 이 정도까지만 이해하시면 돼요.
He will come, come home around ten o'clock. 집에 올 거예요. 대략 열 시경에요. I will go downtown. 시내에 갈 거예요. 언제요? After school. 학교 끝나고 난 후에요. Today. 오늘요. 자, 그 다음 것도 볼까요? It is going to snow. 눈이 올 것 같아요. Tomorrow. 어, 일기예보가 그렇게 얘기했을 가능성이 높겠죠. They are going to go to the festival. 갈 거예요. 페스티벌에 오월에. 자, 정해져 있는 계획이죠. 그런데 이 두 개의 context, 문맥에 따른 의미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진행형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진행형인데요. 과거에 일어나면 현, 과거 진행형이고요. 현재에 일어나면 현재 진행형이에요. 여기는 쓰여 있지 않지만요. 미래에 진행되고 있을 때 그러면 미래 진행형으로 써주시면 되겠죠. 현재 진행형은요. 비동사의 현 시제가 뭐예요? 현재 시제면 돼요. 과거 진행형은요. 비동사가 과거 시제면 돼요. 그리고 뒤에 동사에 ing 붙는 건 같죠. 자, 여기는 나와 있지 않지만요. 미래 진행형이라고 하면요. 미래 시제는 항상 비동, 우리 조동사 will 써요. 그 다음에 진행형은 항상 비동사 플러스 ing죠. 그래서 미래 진행형의 형태는요. will be ing가 됩니다. 이거는 참고로만 기억해 주세요. 현재 진행형 봅니다. I am making spaghetti. 스파게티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비동사에 분명 뜻이 있다고 했잖아요. 뭐뭐 하는 중입니다예요. 그래서 스파게티 만드는 중 이렇게만 쓰시면 안 되잖아요. 중이에요. 그래서 여기 항상 비동사 플러스 ing지 그냥 ing 형태만 쓰고 진행형이에요 라고 할 수는 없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자, 부정형일 땐 비동사의 뒤에 not을 써주시면 되겠죠. She's not making sandwiches. 샌드위치 만들고 있는 중이 아닙니다. 언제요? Now, 지금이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모든 동사를 다 진행형으로 쓸 수 있는 건 아니겠죠. 그 다음 거 여기 팁 주의라고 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 시험이 잘 나옵니다. 소유, 갖고 있다, 감각, 느끼다, 감정, 인지를 나타내는 동사들은요. 진행형으로 잘 쓰지 않습니다. 아예 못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이지만 잘 쓰지 않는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우리 have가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소유하다, 가지다라는 말도 있고요. 시간을 보내다라는 말도 있어요. 혹은 먹다라는 말도 있고요. 그런데 갖고 있다라는 상태의 소유를 나타낼 때는요. 진행형을 쓸 수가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I have money. 돈이 있다고 해보도록 할게요. 돈이 있습니다. 돈을 갖고 있어. 근데 돈을 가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진행형으로 썼을 때 자연스러울까요? 그렇지 않다고요. 그쵸? 그래서 I have money. 이때는 진행형으로 쓰지 않습니다. 물론 먹다라는 의미로 쓰거나 혹은 시간을 보내다라는 의미로는 가능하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have의 의미를 잘 파악하셔야지 되겠죠.
자, belong to, 누구누구에 속하다, 즉 소유의 의미예요. See, hear, like, know, believe, think. 인지동사들은요, 쓰지 않는 경향이 강합니다. 자, 그래서요. I think, 내 생각에 말이에요. He's a good person. 그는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라고 나의 믿음, 인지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이럴 때는요, 굳이 I'm thinking that 이렇게 진행형으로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think가 믿는다, 생각한다 라는 말 말고 고려하다라는 말의 의미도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는 또 진행형을 쓸 수 있습니다만 이 문제 자체가 시험의 주된 요소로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정도가 있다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I'm thinking of, 생각 중이야, 고려 중이야. 무엇을요? Learning how to drive, 운전하는 법을 배울지를 고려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썼을 때는 우리 한국말로도 말이 자연스럽잖아요. 그러면 괜찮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 grammar up도 한번 살펴볼게요. 현재 진행형의 다름 쓰임. 어, 우리 현재 진행형 여태까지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일을 나타낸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라요. 미래를 나타내는 말, 부사나 부사구와 함께 쓰이면요. 미래의 계획을 알 수 있어요. 즉, 무슨 얘기냐면요. I am meeting him tomorrow. 내일 그를 만날 것이에요. 라고 얘기했는데요. Tomorrow라는 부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진행형이지만 미래의 의미로 사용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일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일어난 일 사실 요거 부사구 요거밖에 없어요. These days, 요즘이란 뜻이죠. She's learning yoga. 그녀는 요가를 배워오고 있습니다. 혹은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 언제요? 요즘이요. 그래서 these days라는 이 키워드가 들어갔기 때문에 진행형이지만 아, 요즘 하고 있다는 의미구나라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과거 진행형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비동사가요. 과거 시제로만 변하면 돼요. 그래서 뜻은요. 뭐뭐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입니다만 뭐뭐였습니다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He was sleeping. 그는 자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언제요? When I went to his room. 내가 그의 방에 갔을 때. 자, 뒤에도 go의 과거에 went고요. 앞에도 is의 과거에 was예요. 시제가 일치됐죠. What were you doing last night? 자, 지난밤이에요. 그럼 과거 시제예요. 비동사가 무슨 시제로 바뀌어요? 과거 시제. 그래서 are가 were로 바뀌었겠죠, 여러분.
자, 일 번 문제 우리 스피드 체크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I was online when you called me yesterday. 당신이 나에게 어제 전화했을 때, 전화한 시점이 과거 시제예요. 그래서 온라인에서 채팅하는 중이었겠죠. 비동사의 과거형 다음에 하는 중이었습니다. ing, chatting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Now, it heavily in Houston. 휴스턴에요. 비가 많이 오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진행형이죠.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ing 뭐가 돼야 돼요? Is raining. Now니까 굳이 과거 시제 쓸 필요가 없겠죠, 여러분. 자, 우리 그럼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완료 시제예요. 현재 완료라는 거는요, 일단 시작된 시점을 확인해 주셔야 돼요. 과거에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 현재에 완료가 되거나 혹은 현재에 어떤 영향을 미칠 때, 이렇게 양다리를 거쳤을 때요. 우리 현재 완료다라고 말해요. 자, 현재 완료가 있으면 사실은 과거 완료도 있고 미래 완료도 있어요. 다 걸쳐요, 여러분. 보세요. 제가 여기는 나와 있지 않지만 과거 완료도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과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할게요. 근데 그보다 더 이전인 이천이십일 년이 더 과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까지 여러분이 필라테스를 했어요. 지금은 안 해요. 그래서 과거에 시작해서 과거까지만 한 거예요. 자, 이전 과거부터 과거까지라서 이때는 과거 완료라고 하고요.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이죠. 근데 미래까지 두 개가 연결돼서 현재부터 미래까지. 그러면 이거를 미래 완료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다 완료 시제라고 하면 아, 양다리구나. 두 개의 시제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우리 오늘은 이 유닛의 주제가 현재 완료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에만 초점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현재 완료의 형태는요, have나 has 플러스 동사의 피피 형태입니다. 여기 쓰여 있는 것처럼요, 과거에 발생을 했는데요. 그 일이요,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즉 과거와 현재가 연결되어 있을 때 현재 완료를 사용합니다. 자, 보세요. 우리 두 가지 이 예문을 보시면 차이가 현격히 드러날 거예요. He has lost his smartphone. 그는 스마트폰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얘기는요, 과거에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현재도 스마트폰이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도 찾지 못했다는 의미를 반영하고 있지요.
그런데 그 단순 과거 시제일 경우는요. He lost his smartphone. 스마트폰을 과거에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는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현재 완료는 두 개를 연결해줬기 때문에 과거와 현재의 상태도 알 수 있지만 과거는 단순히 이 과거의 그 때만 말해주기 때문에 지금 현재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알 수 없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 두 개를 구분하는 문제는요, 시험에 꽤 잘 나와요. 그래서 빈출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 이 두 개 구분하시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현재 완료 용법 정말 중요하죠. 자, 이 용법을 구분하는 일은요, 사실 해석에서 시작이 됩니다. 경험은요, 해본 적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계속은 지금도 그러고 있다. 완료, 막 뭐뭐 했다. 결과, 결국 어떻게 돼버렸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다. 요렇게 여러분이 의미를 먼저 기억하시면 돼요. 함께 쓰는 이 표현들을 사실은 외워주면 좋지만요. 해석을 하다 보면 이게 당연히 경험이구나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걸 굳이 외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자, 예문 볼게요. Amy has met the man and the woman. 자, 에이미는요, 그 남자와 그 여자를 만난 적이 있어요. Before, 전에요. 아, 만나본 경험을 나타내는 거죠. 자, 두 번째도 보세요. I've been to 제주도. 나는 제주도에 가본 적이 있다. 그런 얘기죠. 그것 또한 경험입니다. 자, 비동사 어떻게 해석해요, 선생님? 뭐뭐이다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주도에 가본 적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어려울 거 없어요. 계속용법은요, since랑 for를 주로 씁니다. There have been many changes. 많은 변화가 있어 왔습니다. 자, 어디에서요? At our school. 학교에서요. 언제부터요? Since last year. 작년부터요. 그럼 작년부터 지금 현재까지도 계속 변화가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 우리 알 수 있겠죠. 그래서요, since는요, 언제 언제부터고요. for는요, 기간을 나타내요. 뭐 한 달 아니면 일 년 뭐뭐 동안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완료는요, 막 뭐뭐 했다요. 그래서 already, just, yet가 주로 씁니다. The students, 학생들이요, have just arrived, 막 도착했습니다. 어디에요? At the stadium, 경기장이에요. 그래서 just, 막, yet, 뭐 아직, already, 이미 이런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죠. 결과요, 볼게요. Leo has left the meeting room. 리오가요, 그 회의실을 떠났습니다. 그 얘기는 지금 현재는 회의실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라는 걸 우리 알 수 있어요.
He has gone to 제주도. 그는 제주도로 갔습니다. 자, 제주도로 갔잖아요. 그럼 지금 여기 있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예요? 없습니다. 까지 우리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현재 완료의 용법을 물어보는 문제는 무조건 꼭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현재 완료를 정확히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를 파악할 수 있는 척도기 때문에 여러분 거의 늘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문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팁 주의라고 되어 있는 거 볼까요? 명백한 과거요. 보세요. Yesterday, ago, last, when, in 플러스 연도는요. 특정 시점을 언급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만 이렇게 국한됩니다. 현재 완료와 함께 쓸 수 있겠어요? 없습니다. I saw my favorite singer. 제일 좋아하는 가수를 봤습니다. Yesterday. 어제잖아요. 명백한 과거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 쓸 수 없고요. 단순 과거 동사로 써주면 되겠죠. 자, 과거 완료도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아까 두 개의 시제를 걸친다고 했잖아요. 과거인데요. 이 과거보다 더 이전의 과거부터 시작을 해서요. 과거에 영향을 미치는 거. 이게 바로 과거 완료고요. 현재형 have, has, 피피에서 have나 has의 과거요. had죠. 그래서 had 피피가 됩니다. 이 과거 완료도요. 현재 완료와 마찬가지로 네 가지 용법이 다 있어요. 한번 볼게요. Jake had lived there. 제이크는 그곳에 살았었어요. 얼마 동안이요? For two years. 이 년 동안이요. 언제요? 이 당시에요. When the earthquake happened. 뭐가 발생했었대요? 지진이요. 즉 지진이 발생한 건 과거잖아요. 근데 그 이전의 과거부터 그 지진이 발생한 과거 시점까지 그곳에 살았대요. 그래서 과거 완료를 사용한 거예요. 여러분 여기 시제를 잘 확인해 주시면 과거 완료인지 현재 완료인지 어렵지 않게 구분하실 수 있어요. 자, 이 번을 보세요. 이 번이 약간 tricky할 수 있는데요. 과거에 일어난 두 가지 일이 있는데요. 그 중에 먼저 일어난 걸 대과거라고 해요. 사실은 여러분이 대과거인지 과거 완료인지 묻는 질문은 사실 나오지 않아요. 하지만 두 가지의 문장이 연결되어 있을 때 그 문장에서 무엇이 먼저 앞선 순서인지를 구분할 수 있느냐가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Lily sent me a box of pie. 자, 릴리가 그 파이 박스를 나에게 보냈어요. 자, 박스를 보낸 거 일 번이에요. That she had bought in Taiwan. 타이완에서 산 박스래요. 그쵸? 그러면 타이완에서 산 일이 먼저일까요, 여러분? 아니면은 그 파이 박스를 보낸 일이 먼저일까요? 그쵸. 이 일 번과 이 번 중에 타이완에서 구입한 게 첫 번째 일이고요. 그 다음에 그 박스를 저에게 준 걸 두 번째 발생한 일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아, 먼저 일어났구나, 대과거구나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완료, 과거 완료는요. 사실은 현재 완료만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시면 과거 완료를 아는 일은 그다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이 부분은 여러 번의 해석과 그리고 복습을 통해서 분명히 이렇게 인지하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